예, 안녕하세요. 대한변호사협회 공인 산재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오랫동안 산재 전문 변호사로 활동을 하면서 수많은 산재 사건을 다루었는데요. 그 중에서 재해 근로자분들이나 사업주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례들을 선별해서 박변의 산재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스물여섯 번째 시간으로 업무상 재해로 사망하는 경우 누가 산재 유족급여를 받게 될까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재해 근로자의 이름을 홍길동으로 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세의 홍길동은 맨홀에 들어가 작업을 하다가 질식을 해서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홍길동은 사망 당시 미, 미혼이었으며 유족으로는 부모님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홍길동의 사망으로 인한 산재 유족급여는 누가 받게 될까요? 어, 산재 사망사고 발생 당시 망인과 생계를 같이 하고 있던 배우자와 동거하는 육십 세 이상의 부 또는 모가 있는 경우에는 배우자와 부 또는 모가 공동으로 유족연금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홍길동과 같이 배우자가 없는 경우에는 육십 세 이상의 부 또는 모가 유족연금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부모님 가운데 육십 세 이상이 되는 분이 계시면은 유족연금을 수령할 수 있고, 두 분 모두 육십 세가 안 되는 경우에는 유족일시금을 수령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홍길동의 부모가 모두 육십 세를 넘는 경우 유족연금은 언제까지 받게 될까요? 어, 유족연금은 유족연금 수령권자인 부모님이 모두 사망할 때까지 받게 되며, 망인이 받던 월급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매달 연금의 형태로 받게 됩니다. 어, 회사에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손해배상 청구는 언제 하는 것이 좋을까요? 회사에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경우 근로복지공단에서 받게 되는 유족급여액을 공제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선 산재 유족급여를 신청한 후 유족급여가 승인되면 이후에 합의나 손해배상 소송을 진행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업무상 재해로 사망하는 경우 누가 산재 유족급여를 받게 될까요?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산재 사망사고 시의 산재 처리 절차 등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담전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